저는 항상 공원이익을 먼저 계산해 보라고 해요. 공원이익이라고 하면 매출액에서 변동비용을 차감한 걸 공원이익이라고 하거든요. 매출 한 단위가 일어났을 때 과연 우리가 최소한 얼마를 남기냐를 이제 공원이익이라고 하는데, 공원이익이 안 나는 회사가 생각보다 꽤 많습니다. 그걸 잘 몰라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냥 매출액이 부족해서 적자인 줄 알지, 공원이익은 안 나는 회사들은 매출이 십 조여도 백 조여도 이익이 안 나는 회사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그러면 당신들이 매출 하나 팔았을 때 조금이라도 더 남길 수 있을지 검토하라고 하거든요. 공원이익을 높이려고 한다면 결국은 매출을 단가를 올려야 되거든요. 매출 단가를 올리려면 결국 매출 지표가 떨어져, 속도가 떨어져. 속도를 생각하면은 가격 올리지 말고 계속 달려야 되고, 안정성을 생각하면 가격 올리고 속도를 좀 희생해야 되고, 지금 매출 일 조, 이 조 나올 때는 그거, 그런 거 못하니까 백억, 이백억 나올 때 고민을 했었어야 돼. 너무 커지기 전에. 결국 unit economics가 한 개의 유닛, 그러니까 한 개의 단위의 매출액을 발생했을 때 어떤 매출과 어떤 비용이 발생하는지를 분석한 다음에 거기서 수익성을 개선할 수 있는 부분을 찾아라를 이제 unit economics라고 많이 얘기하는데요. 결국 그걸 회계적으로 표현하면 공헌이익을 어떻게 만들지 고민해야